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12월 3일 목요일입니다. 세월이 빠릅니다. 오늘도 제가 새벽 5시에 일어나서 이제 새벽 기도 갔다가 또 이렇게 와서 하다가 낮에 1시에 또 생방송 갔다가 또 지금 또 끝나고 또 직원들 회식하고 또 이제 유튜브에 앉았습니다. 또 유튜브 시간이 빨라요. 이게 녹화하신 PD님 계셔서 빨리빨리 원고 보내라 합니다. 그래서 맞추다 보면 하루하루 금방 가요. 자, 어쨌든 그렇고 오늘 이제 대망의 2696포인트입니다. 그래서 2700포인트가 바로 눈앞에 있습니다. 그래서 좀 거래소도 올랐고 코스닥도 보면은 907. 그래서 제가 유튜브에 보면 3개월 전부터 900포인트까지 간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21년 노하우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뭡니까 저기 인버스에 갖다 막 4, 8, 4, 9 그래서 지수 내려간다고 난리쳤는데 개인들 깡통 많이 냈죠. 그래서 그게 21년 노하우입니다. 그래서 사람 보는 눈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오늘도 어떻게 보면 이제 대구에서 한 분이 올라와서 상담을 하는데 다 사연이 있겠죠. 그래서 상담하고 내려가셨는데 자기가 오십시오. 왜냐면은 일단 사람 알아보는 눈도 있어야 되고 보는 눈도 있어야 되고 또 인정할 거 인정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그래서 손흥민 씨가 축구 잘하잖아요. 우리나라에서. 그럼 인정해줘야지. 또 김연아 씨가 뭡니까 스케이트 잘 타면 인정해줘야 되고 뭐 야구 잘하시면 인정해줘야지. 그냥 나 혼자만 잘났다면 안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제 외국인이 거래소 2,100억 정도 샀고 뭐 기관은 뭐 거래소 코스닥 좀 900억 파는데 오늘은 뭐 어쨌든 장은 올라왔습니다. 장이 올라오면 된 거예요. 자, 그래서 코스피 이렇게 쭉쭉 치고 올라가고 있고요. 자, 코스닥도 보니까 이렇게 쭉쭉 치고 올라갑니다. 그래서 뭐 종합지수는 그렇게 걱정을 안 해도 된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중요한 건 종목이거든요. 종목 뭐 개인 투자자는 이유 불문이에요. 내 종목이 올라가냐 안 가냐, 수익이 났냐 안 났냐, 그 게임이지 뭐 다른 거 필요 없어요. 다른 거 가지고 아무리 뭐 떠들고 해봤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고 어쨌든 좀 기쁜 소식이 하나 있는데 제가 참 좋은 여행을 분명히 추천했거든요. TV도 했고 유튜브도 했고 했는데 참 좋은 여행 보세요. 지금 제가 예전에 이 부분에서 추천한 거예요. 이 부분 여기 한번 보십시오. 분명히 추천했어요. 그랬더니 6,000원짜리가 오늘까지 얼마면 12,300원. 정확히 얼마? 거의 한 달 만에 더블이 나온 것 같아요. 더블. 그래서 아니, 한 달 들고 있어서 더블 났으면 됐지 뭐 얼마를 그래요. 그래서 참좋은여행 축하드리고, 그래서 바닥에서 들고 있으면 성공한다니까요. 바닥에서 자, 한 달, 두 달, 세 달 들고 있으면 더블이 나오는데 왜 이걸 못하냐고. 은행 뭡니까? 은행 이자는 1년에 2% 줘도 들고 있으면서 왜 이걸 못 들고 있어요? 또 보니까 한화생명이라고 있는데, 자, 한화생명 보니까 보십시오. 자, 이 부분에 또 추천했죠. 이 부분. 근데 바닥 대비 벌써 40% 올라왔잖아요. 2주 만에. 그래서 저랑 같이 하면은 먹고 사는 데 지장 없다. 대한민국 바닥 1인자입니다. 1인자. 그리고 바닥만 12년 연구했고 3만 번, 아, 2만 1000번, 2만 2000번 정도 봤어요. 그래서 저랑 같이 하시면 뭐 원금 그렇게 손실 없이 한 5종목만 해도 충분히 먹고 사는 데 지장 없다. 이렇게 하시고, MTN을 통해서 어마어마한 사람이 지금 들어옵니다. 회원가입이 들어오는데 너무 감사하고, 자, 우리 MTN 방송국 머니투데이 사랑해 주시고, 또 저 또 기라성 같은 간판 스타 저를 또 많이 찾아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래서 뭐 한 달에 20만 원이니까 뭐 거저죠. 뭐 종목 하나 주면, 상한가 가면 뭐 1,000만 원 사면 300만 원이고 10% 하면 100만 원 버니까 돈 한 달에 20만 원 아끼지 말아요. 5개월에 100만 원입니다. 줄 섰어, 줄 섰어. 그렇게 하시고, 다른 분 뭐 50만 원, 100만 원인데 한 달에 20만 원 아닙니까? 예, 그래서 자, 가입들 많이 해주시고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 또 두 개를 제가 두 종목을 빨리빨리 소개할게요. 자, 첫 번째 보니까 아스트란 종목이 보여요. 아스트. 그래서 이 종목을 저희가 이제 저희 사무실에 오신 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틀 전부터 봤는데 또 우리 사무실에 고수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제 고수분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제가 봐주고 하는데, 대화소통을 합니다. 우리 사무실에서 상당히 이제 효과가 좋은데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보다 겸손해요. 인간성 좋고 겸손하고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실력이 있어도 없는 척하고 또 남 말도 잘 들어주는데, 일단 이제 저랑 같이 보는 종목이 딱 더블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럼 거의 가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사무실도 뭐 이렇게 3년, 5년 하신 분, 뭐 20년, 30년 했던 분 있는데, 이야기를 하다 보면 딱 이제 종합이 된다고. 그럼 이제 그걸 갖다가 저는 소장이니까 딱 전목만 해서 중간으로 딱, 교통정리만 해주면 돼요. 아, 이게 좋겠다면 끌고 가면 되죠. 그래서 아스트도 보니까 오늘 장중에 저희가 거짓말 하나도 않고 4%대, 5%대 봤어요. 그런데 장중에 몇 프로 올랐을까? 16%. 사면 11% 먹는 거죠. 자, 그럼 아스트가 어떤 회사냐 한번 보고 바닥, 자, 먼저 보겠습니다. 자, 일봉상 바닥, 주봉상도 얼마? 자, 아스트가 저 위에 17,000원짜리가 5,000원. 자, 월봉으로 볼게요. 월봉. 자, 월봉으로 보면 얼마지? 34,000원짜리가 5,200원. 보세요. 세상에 34,000원짜리를 5,000원에 이렇게 추천하는 정부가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남들은 34,000원, 어디지? 20,000원에 추천했는데 나는 5,400원 해야 되나? 5,200원. 그러니까 4배, 얼마, 6배 싸게 사잖아요. 그리고 바닥에 사야 돈을 먹죠. 그래서 대한민국 바닥 탈출 1인자, 바닥만 12년 연구한 사람 22,000번 전문가 저를 찾아오세요. 그래서 오전 오늘도 대구에서 이게 소문 듣고 오셨다가 한 2시간 사무실 어떻게 한가 보고 가셨잖아요. 그래서 사연 없는 사람 없어요. 저 찾아오신 분 치고 뭐 몇 억, 몇십억, 뭐 몇천 안 날리고 온 사람이 없다. 그러니까 제 말은 뭐냐, 날리기 전에 오시라고. 날리기 전에. 왜 다 날리고 오냐고. 그래서 빨리빨리 오셔요. 그래서 일단 아스트가 자 바닥 대비 이 종목이 보시면은 어떤 건가 잠깐 회사를 좀 살펴드릴게요. 제가 워낙 또 친절하잖아요. 그래서 좀 살펴드리고, 자, 아스트가 어떤 회사냐? 기계 회사인데요. 자, 보시면 항공기 부품 제작, 항공기 부품 조립 및 관련 치공구류 생산 판매를 하는 회사가 되겠습니다. 또한 이제 보시면 우수한 연구 기술력을 바탕으로 항공기용 부품을 제조하여 해외 및 국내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보면 뭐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또 여행, 이제 코로나가 거의 끝나가는 것 같아요. 뉴스에 의하면 뭐 끝나는 게 아니라 보면 이제 뭐 모더나, 화이자, 뭐 우리 셀트리온에서 뭐 개발했다는 회사 한두 군데가 아니야. 그래서 백신이 잘 들면 이제 끝나갈 수 있죠. 그래서 일단 축하를 드리고요. 이제 항공기 부품 제작, 항공기 부품 조립 및 관련 치공기 생산 판매를 한다. 그래서 보시면 이제 코로나가 끝나면 뭐죠? 이제 여행이라든가 항공기 다니죠. 그래서 먼저 선반영해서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뭡니까? 이 종목 아스트 잘 보시고요. 자, 다음에 이제 보면 NEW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NEW. 그래서 오늘 중국에서 한한령 뭐 이렇게 풀어줬다 해가지고 오늘 게임주가 많이 갔는데, 자, NEW라는 종목이 있어요. 그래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 종목이 뭐 하는 종목인가 먼저 한번 살펴봅시다. 그래서 NEW라는 종목을 보면 NEW입니다. 영어로 NEW. 예, 발음 좋게 하셔야 돼요. 그래서 보시면 이 종목이 뭐냐, 미디어 관련주죠. 미디어. 그러니까 예능, 뭐 영화, 연극, 뭐 드라마, 뭐 그런 거 있죠. 그래서 이 회사는 영화에 대한 투자, 배급과 영화관 사업을 수행한다. 종속회사인 뮤직앤뉴는 음원 투자 및 유통업, 콘텐츠 판단은 영상 콘텐츠 부가판권 유통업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이제 방송 채널 사업, 방송 프로그램 등등을 하고 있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 자, 그러니까 방송, 미디어 관련주인데 또 우리나라 이제 중국하고 친해져 중국 진출하면 어마어마한 돈을 벌죠. 그래서 예전에는 뭐 중국에 우리나라 연예인들 가서 살았죠. 그렇죠. 이번에 그 한한령이라든가 사드 그거 오기 전에 그냥 가서 살았잖아요. 그래서 어마어마한 돈을 벌었죠. 근데 이제 이 종목이 왜 추천하느냐. 자, 최명성과 왜 추천하느냐. 주봉 보면은 주봉도 자 바닥을 딱 해서 이렇게 올리고 있고요. 자, 월봉 보면은 월봉, 자, 예술이다, 예술.
자, 보십시오. 이 가격이 얼마입니까? 자, 16,000원짜리 얼마? 4,400원. 4분의 1 싸게 드리잖아요. 4분의 1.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최저 바닥에서 잡는 전문가, 또 바닥에서 잡아야 우리 시청자님 살아나죠. 또 돈도 벌고. 그래서 여기 전문가의 달인은 저 최명성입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제일 먼저 바닥주를 연구했고 공부했고 12년 동안 전 종목 한 22,000번 보면서 연구한 것 같아요. 그리고 기법도 한 300가지 알고. 그래서 자, 그냥 저를 좀 믿어주시고요. 지금 전화가 엄청납니다. 저한테도 오고 우리 MTN 방송에도 오는데, 자, 최명성 사무실에서 함께하는 실전 매매만 주식은 경험하는 고수에게 배워야 된다. 그래서 최명성 증권트레이딩 센터입니다. 그래서 종목 기법 매매 계좌관리 교육입니다. 그래서 MTN 가입 문의는 1600-5908, 하나은행 여기 547, 그 다음에 머니투데이 방송, 기타 자선건 최명성의 010-3467-8383, 여기 전화하시면 되고, 오늘 또 대구에서 소문이 났나 봐요. 대구에서. 그래서 인물 받쳐준 거 인정하지만 인물 떠나서 실력 있고 사회 많은 몇천 몇억 말린 사람이 최명성 소장 찾아가면 돈을 벌 수 있다, 그런 소문을 듣고 왔나 봐요. 우리 피디님 봐봐요. 그거 하나 띄워주세요. 자, 1100만 원이 10달 동안 1억 4,200 됐죠. 그래서 1300% 났으니까, 수익이 1300% 났다니까. 그러니 안 오겠어요. 그래서 벌써 대구 소문 났나 봐요. 그래서 대구에 돈 많으신 분, 또 사연 많으신 분은 빨리 저를 찾아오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자기가 대구에서 오늘 한 분이 오셨다 갔어요. 그래서 아주 흡족한 표정으로 지고 내려가셨습니다. 그래서 한번 알아보러 왔답니다. 알아보러. 알아보러 얼마나 오세요. 오면 되죠. 돈 드는 거 아닙니다. 알아보러 왔다는데 뭘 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자, 회원가입이 있습니다. 회원가입. 그래서 자, 우리 MTN 방송이 지금 제가 아마 최고 많은 이제 뭐랄까요, 이렇게 회원들이 막 들어오는 것 같아요. 몰려오는 것 같아요. 몰려 막 돈 싸도. 그래서 최명성의 문자 회원 안내. 그래서 3개월 같이 하면 성공 투자 가능성. MTN 가입문의 1600에 5908 전화하시고, 하나은행 예금주 머니투데이 방송. 그래서 한 달에 33만 원 드립니다. 근데 카드로 되고 3개월에 69만 원, 한 달에 23만 원, 5개월에 100만 원. 짜잔, 5개월에 100만 원 줄 섰어요. 이 곰돌이도 줄 섰어요. 곰돌이도 줄 서서 지금 가입합니다. 곰돌이. 예, 귀여운 곰돌이가. 그래서 한 달에 20만 원 드려요. 그래서 딱 저랑 3개월만 하면은 돈 법니다. 그러니까 어떤 분이 이랬어요. 지금 5천만 원 가지고 있는데 3개월 동안 1,800 벌었대. 때 어떻게 벌었어요? 했더니 자기는 직장인데 매매 못하고 들고만 있었대. 그랬더니 어떤 건 일주일, 어떤 건 한 달, 어떤 건 두 달, 어떤 건 세 달 만에 10종목 다 올랐답니다. 그래서 1,800만 원 벌었답니다. 네, 그래서 한 두세 달 됐어요. 그러니까 제발 부탁인데 제 종목으로 하세요. 뭐 사놓고 놀아. 뭐 할 필요 없어. 예, 빨리 간 것도 있고, 예, 그다음에 뭡니까 저기 빨리 간 것도 있고, 저기 종가매수도 있고, 종가매수도 잘 가잖아요. 그래서 저 믿고 꼭 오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너무너무 고맙고요. 이제 전국에서 많은 분들이 와서 감사하고, 좀 이제 팁을 드린다면 바닥에 있는 주식만 하라고요. 나 고점에 있는 건 주식 안 해요. 고점 그냥 바닥에 아스트 봅시다. 아스트. 자, 월봉을 보면 아스트 얼마? 자, 이런 주식. 자, 이런 주식, 예, 이런 주식 봐요. 이런데 이게 얼마짜리 이게? 34,000원짜리 얼마? 5,200. 여섯 동안 6분의 1 이런 데서만 들고 있으라고. 그럼 수익 난다니까요. 10,000원 간다고 7,500원 간다고. 그래서 바닥에서 한 달 두세 달 들고 있으면 다 수익 납니다. 그래서 회원가입 많이 해주시고 또 전국에서 오늘 대구에서도 한번 오셨는데 너무 감사하고요. 와서 언제든지 알아봐요. 그래서 정체도 최명성이 어떤 인간인가 실력 있는가도 보고 또 우리 MTN 방송에 전화해서도 물어보고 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너무 감사하고요. 자, 오늘 또 목요일입니다. 목요일인데 수능. 수능 끝난 고등학생 일단 고생들 많이 하셨고, 자, 대학도 가시고, 대학 못 가신 분은 빨리빨리 또 나 찾아와야죠. 그래서 돈 벌어야죠. 그래서 참 수능하신 분들, 대학 들어가신 분도 오시고, 대학 안 들어가신 분도 오시고, 저한테 와서 꼭 주식 배우신 분들은 최명성 소장 찾아와 달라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